달봉이 아빠입니다. 아침 일찍 오늘 잠이 너무 없어가지고 좀 잠을 약간 설쳤더만 아침 일찍부터 여러분들 찾아뵙네요. 앞으로 아마 아침 일찍 한번 찾아뵙고 그리고 저녁에도 한번 찾아뵙고 여러분들을 밤낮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시장에 나온 편파 종목 바라기, 삼성전자를 너무너무 편파적으로 분석하고 아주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여러분의 장기 투자자 달봉이 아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드디어 주가가 이제 급등의 조짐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여러가지 호재들이 많이, 많이 겹치지만 얼마 전 삼성전자가 구글하고 시스코의 대형 수주를 받았다는 얘기를 잠시나마 해드렸습니다. 그 대형 수주를 받았던 게 새로운 파운드리 시스템을 구축해서 드디어 대만의 TSMC를 잡고 반도체 1위를 갈 수 있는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분명히 할 수 있을 거라고 달봉이 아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TSMC의 가장 기본적인 약점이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당연히 파운드리만 주구장창 수주를 받아서 저기 퀄컴 애들하고 저 엔비디아, AMD 그리고 애플 여러가지 뭐 공정으로 해서 뭐 계속해서 만들어내죠. 물론 부럽습니다. 세계 파운드리 시장 51% 이상을 점유하고 있고 삼성은 겨우 20% 될까 말까. 근데 이게 영원히 갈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삼성전자가 누굽니까? 세계 초일류 초격차를 외치고 있는 거대 공룡 기업입니다. 역시 대한민국의 DNA가 흐르고 있는 초일류 기업이죠. 제가 가만히 분석하고 있는 와중에, 아, 잠깐만요. 무슨 거미가 돌아다니는. 예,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거미를 방금 제가 학살을 해버렸습니다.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어디까지 했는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노. 대만의 TSMC 약점이 있다고 얘기했죠. 근데 약점이 있는데 여러분, 삼성전자는 종합 반도체 회사입니다. 종합 반도체 회사로서 가만히 제가 분석해봐도 분명히 종합 반도체로서의 강점이 분명히 있을 건데 왜 없을까? 이래 생각하는 와중에 얼마 전에 구글하고 시스코로부터 설계에서 생산까지 모든 공정으로 해서 수주를 받았습니다. 가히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단계를 지금 서서히 밟고 있지 않을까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대만의 TSMC가 삼성전자 반격의 카드를 꺼내들었는데 삼성전자 파운드리 대형 수주를 받고 나서 이제부터가 시작입니다.
그 구글하고 시스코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계 1위 네트워크 장비 업체가 시스코고 인터넷 공영 기업이 구글입니다. 우리가 삼성전자가 파운드리 반도체 칩을 만들기로 했는데 이 구글과 시스코에는 2014년부터 모든 기술 특허를 공유할 수 있는 크로스 라이선스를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삼각동맹이죠. 삼각동맹을 체결함으로써 향후 모든 라이센스, 특허나 모든 걸 같이 공유를 하면서 같이 모든 기업과 동맹을 맺은 기업과 윈윈을 하겠다는 말이죠. 물론 윈윈을 함으로써 해서 뭐 그 기업들도 당연히 혜택을 보는 게 있지만 삼성으로서도 파운드리, 대만의 TSMC의 약점을 보이던 파운드리 분야를 당당하게 새로운 시스템으로서 분명히 점유율을 꿰찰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곧 시발점입니다. 시발점. 시스코가 의뢰한 게 반도체 차세대 통신 네트워크와 관련된 칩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당연히 향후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수요가 증가할 그러한 칩을 분명히 의뢰를 했다고 합니다. 현재 칩 설계를 지금 개발을 하고 있는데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이 의뢰한 반도체는 기존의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AP가 아닙니다. AP는 그 대만의 TSMC가 지금 7나노급으로 AP를 생산하는데 거의 30%를 생산해내고 있는데 그게 지금 구글은 단순히 그러한 AP가 아니라 인체 움직임을 측정하는 센서, 향후 새로운 AP로 뭐 알려져 있는데 대단한 것 같습니다. 구글이 지금 사물 인터넷하고 5G 시대 때 사용될 신개념 반도체 개발하고 생산을 삼성에 의뢰했다는 말은 삼성이 향후 5G 시대 때 엄청난 기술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삼성은 지금 5G와 관련해서 지금 특허만 하더라도 세계에서 지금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유럽 뭐 거기에 모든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1위입니다. 1위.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5G가 향후 삼성이 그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그 5G 사업이죠. 그게 아마 새로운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에 의하면 뭐 유럽은 완전히 화웨이를 지금 배척하고 있고 중국도 뭐 거기에서 뭐 맞받아친다고 노키아를 뭐 제재를 하고 있죠. 최근 미국하고 영국은 완전 화웨이 장비를 완전 다 개박살을 내버렸어요. 그리고 유럽 다른 나라도 지금 비슷하게 같은 행보를 지금 그리고 있고 통신 분야 4위 삼성이죠. 지금 현재 향후 그 화웨이가 박살이 나면 거기에 대한 수혜를 당연히 1, 2, 3위하고 같이 맞받아 먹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당연히 뭐 삼성전자의 주가도 뭐 엄청나게 뛰는 거죠.
여러분들은 이런 걸 당연히 장기 투자로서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삼성전자가 최근에 캐나다하고 뉴질랜드 같은 데서 지금 4건의 지금 5G 장비 공급까지 지금 계약하고 있습니다. 물론 삼성이 그냥 말로만 5G, 5G 이거지 이게 아니라 계속해서 지금 5G에 관련된 걸 지금 진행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삼성전자가 지금 향후 여러분들한테 제가 가장 핵심적인 얘기가 뭐냐면 지금 대만의 TSMC 파운드리를 어떻게 하면 공략을 할까, 그게 가장 큰 관건이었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하반기 그리고 내년, 내후년, 3년 지금 점유율 격차를 계속해서 좁히기 위해서는 지금 삼각동맹을 맺었다고 했지 않습니까? 삼성, 구글 그리고 시스코. 이 삼각동맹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새로운 파운드리 시스템인데 그 기업으로부터 지금 생산하고 설계까지 모든 걸 지금 다 받아서 같이 협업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지금 향후 미래에는 단순히 파운드리만 강점이 있을 수도 있겠죠. 분명히 뭐 집중 투자죠. 잘하는데 잘하는 거고, 그리고 물론 팹리스 업체들도 물론 다른 다방면으로 다른 자기애들의 생존을 위해서 여러 가지 협업도 생각하고 있겠지만 걔들은 단순히 설계만 전문적으로 상당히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다른 오다를 받아서 그 파운드리 생산만 주구장창 해야 되는 TSMC에다가 지금 뭐 물량을 몰아주고 있는데, 향후 미래에는 종합 반도체 삼성전자가 뭐 예를 들어서 고객사가 여러 생길 수 있겠죠. 뭐 아마존이나 마이크로소프트에도 분명히 지금 삼성전자에 반도체는 들어갑니다. 하지만 미래의 반도체의 그 개념은 뭐냐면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그 이외 다른 고객사들로부터 여러 가지 확보를 해서 새로운 파운드리 시스템이랬죠. 그 삼각동맹처럼 모든 설계와 생산 같이 공유해 나가면서 그 파운드리를 수주를 받아서 매출을 극대화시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TSMC를 이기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런 새로운 파운드리 시스템 자체를 완벽하게 구축을 해낸다면 삼성전자가 당연히 미래의 반도체는 뭐 획기적으로 매출을 올릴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가히 삼성전자가 우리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엄청나게 주가가 폭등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가 지금 현재 맨날 뭐 낮이나 밤이나 삼성전자는 언제 언제 오르나 언제 오르나 매일 기도를 하고 제발 오르지 마라, 제발 많이 매집을 하고 그때 올라라, 이렇게 늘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삼성전자 주가 주식을 하나씩 모으다 보면 어느 순간 액면 분할하기 전 2, 300만 원을 하던 그 시절이 미래에 당연히 올 수 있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단순히 뭐 TSMC에 뭐 제조만 하는 게 아니라 TSMC를 더욱 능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그동안 삼성전자가 모바일이나 자율주행, 통신칩 같은 걸 분명히 설계를 하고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축적된 기술을 가지고 설계하고 생산을 같이 그 고객사들한테 제공을 하면 삼성전자는 미래에 어마어마한 거의 뭐 독점 수준이겠죠. 초거대 반도체 기업이 분명히 돼 있을 겁니다. 여러분, 종합 반도체 장점 아니겠습니까? 인텔도 있습니다. 종합 반도체. 지금 세계 거대 공룡 반도체 기업이죠. 하지만 인텔은 삐걱삐걱거리고 있습니다. 7나노부터 지금 파운드리 분야 그에서 자기들은 생산을 해내지 못해요. 삼성전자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TSMC하고 삼성전자가 7나노급 미세공정 분야에 있어서 세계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종합반도체의 삼성전자 위상은 가히 누가 뭐라 해도 아마 최고가 돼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제가 달봉이 아빠는 여러 가지 호재를 하나씩 하나씩, 물론 머리가 똑똑한 건 아닙니다. 그냥 단순히 직장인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정보 하나하나를 캐내면서 앞뒤와 같이 퍼즐을 맞추다 보니까 제 나름대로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삼성전자를 아주 편파적으로 분석한다고. 그리고 그것을 다시 긍정적으로 재해석하는 달봉이 아빠입니다. 저는. 이게 허황된 꿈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의 미래의 신기루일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이러한 정보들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듣더라도 수긍이 갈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인 것 같아요. 제 말은 8, 90%는 주변의 전문가들이나 주변의 자료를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 정보가 100% 맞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거의 정보에 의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물론 여러분들의 판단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하지만 대형 호재 말로만 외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지금 주가를 기다리고 있듯이 삼성전자도 우리를 위해서 우리가 자고 있는 이 와중에도 삼성전자의 엄청난 엘리트들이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종합 반도체 회사로서 미래에 당연히 거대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그 사실만 우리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아침 일찍 제가 뭐 목이 제대로 지금 잠겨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침 일찍 이렇게 한번 분석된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들한테 오늘 영상 멋지게 한번 얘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또 열심히 잘 보내시고 오늘 삼성전자 주가가 좀 상당히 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외국인이 많이 뭐 떠나갔지만 다시 한번 또 들어올 수 있는 계기가 이제 차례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금리도 낮고 그리고 환율도 지금 상당히 안정이 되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환율도 안정되어 있고 금값이 지금 미친 듯이 올랐다가 지금 떨어지는 거는 지금 당연히 떨어져야 됩니다. 지금 미래에 지금 코로나가 안정 궤도에 들어선다는 말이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되겠지만 여러 가지 주변 여건이 점점 나아지는 걸로 봐서는 뭐 백신부터 시작해서 당연히 그러한 하나하나의 주변 여건이 나아지면 그 외국인들이 분명히 다시 한번 찾아오리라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반등하는 거 맞죠? 여러분 오늘 하루 열심히 한번 직장생활 하시고 그리고 가끔씩 주가 한 번씩 한 번씩 쳐다보는 겁니다. 계속 쳐다보면 절대 안 됩니다. 정신건강에 해롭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여러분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달봉이 내일 저녁에 아니 내일 저녁이 아니고 오늘 저녁이죠. 오늘 저녁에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누님들 구독자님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